이번 단원부터는 통계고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통계와 고등학교 때 배웠던 통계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도수 분포표로부터 출발을 해서 고등학교 때는 어떻게 표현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중학교 때는 도수분포표라는 걸 배웠는데 한 반에 스무 명인 학생, 스무 명의 학생이 있다고 합시다. 그랬을 때 수학시험을 봤는데 육십 점 맞은 학생들이 다섯 명, 칠십 점 맞은 학생들이 여덟 명, 팔십 점 맞은 학생들이 일곱 명 해서 총 이십 명인 반이 있다고 할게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도수분포표를 이용해서 그걸 이렇게 자료들을 이렇게 표현했다면 고등학교 때는 이산확률 분포표라고 해서 이것과 동일하게 표현을 하는데 약간 그 형식이 바뀌어요. 어떻게 되냐? 확률 변수 x라는 게 나오고요. 확률이라는 게 나오는데 확률 변수 x를 점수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반 아이들의 육십 점 맞은 아이일 확률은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럼 스무 명 중에 다섯 명이 육십 점을 맞았으니까 그 반에서 한 명을 딱 뽑았을 때 이 학생이 육십 점 맞은 아이일 확률은 이십분의 오다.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반 아이 중에서 한 명을 딱 뽑았을 때 칠십 점 맞은 아이일 확률은 이십분의 팔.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다는 거죠. 그럼 얘도 아시겠죠? 팔십 점 맞은 아이일 확률은 이십분의 칠이고요. 그리고 확률은 항상 합치면 일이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도수분포표를 이산확률 분포표라고 하여 앞으로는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 표현하겠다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도수분포표와 이산확률 분포표는 사실은 표현 방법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똑같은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똑같은가? 우리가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은 어떻게 구했죠? 다 더해서 인원수로 나누면 되죠. 그러면 다 더한다는 얘기는 육십 점 맞은 학생이 다섯 명 있으니까 육십 곱하기 오 이렇게 점수를 다 더하는 거죠. 또 칠십 점 맞은 학생들은 여덟 명 있으니까 칠십 곱하기 팔이고요. 팔십 점 맞은 학생은 일곱 명 있으니까 팔십 곱하기 칠 한 다음에 전체 인원수 이십으로 나눈 게 평균이죠. 그러면 이산확률 분포표에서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
여기서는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곱한 다음에 다 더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육십 곱하기 이십분의 오 더하기 칠십 곱하기 이십분의 팔, 팔십 곱하기 이십분의 칠. 자, 요거 계산한 값을 이산확률 분포표에서의 평균이라고 합니다. 그럼 도수분포표에서 구한 평균과 이산확률 분포표에서 구한 평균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둘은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아요. 왜? 요거 분모가 이십으로 이미 통분이 돼 있으니까 이거 하나로 묶으면 여기 이십 되죠? 그리고 분자는 육십 곱하기 오 더하기 칠십 곱하기 팔 더하기 팔십 곱하기 칠이니까 똑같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린 중학교 때 배웠던 것과 고등학교 때 배우는 것이 조금 형식의 차이가 있을 뿐 내용은 동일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확률 질량함수의 성질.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k의 값을 구하라. 어? 선생님, 갑자기 확률 질량 함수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우리가 이렇게 이산확률 분포표로 되어 있는 걸 함수식으로 바꾼 걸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해요. 그래서 얘도 표로 표현할 수 있고요. 표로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를 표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얘는 표로 바꾸면 뭐냐? 확률 변수 x가 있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확률 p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확률 변수가 지금 어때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거기에 각각 해당하는 확률이 x가 일일 땐 k분의 일, 이일 땐 k분의 이, 뭐 이렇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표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되고요. 자, x가 일일 때 확률은 얼마라고요? x가 일일 때 확률은 k분의 일이다. 이일 때는요, k분의 이. x가 이일 때는 k분의 이, x가 삼일 때는 k분의 삼. 이런 식으로 쭉 대입하시면 요게 이산확률 분포표고요. 얘를 확률 질량함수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확률 질량함수가 나오더라도 표로 만드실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확률의 합은 항상 얼마다? 일이다. 전체 확률이니까. 그래서 이때도 K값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 다 더한 게 일이다 라는 그 기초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K값 구하시는 겁니다. 그럼 다 더하면 K분의 다 더하면 어떻게 했어요? 육, 육, 십이에다가 십오가 되고요. 걔가 일인 거니까 따라서 K값은 십오다 가 답이고요. 이 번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을 때 X가 이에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 그럼 이제 이런 게 훨씬 중요하고 이런 게 문제들의 주종을 이룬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뭐 그 대표적인 문제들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뭐 그렇다고 확률 질량함수를 몰라도 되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풀어보면요. 여기서 일단 A 값을 구하셔야겠네요. 근데 확률의 합은 얼마라고요? 일이라고요. 음, 그렇구나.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을 다 더하면 팔분의 오니까 따라서 A 값은 팔분의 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여기다 팔분의 삼을 대입하시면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x 크거나 같다 a가 팔분의 삼이니까 대입하시면 사분의 삼이죠. 그럼 확률 변수 x는 영, 일, 이, 삼 세 개가 있는데 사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는 뭐가 있어요? 일, 이, 삼 세 개가 있죠. 아, 따라서 얘는 뭘 구하는 거란, 뭘 구하라는 것이냐면 x가 일일 때 확률과 사분의 삼보다 큰 거, x가 이일 때 확률과 x가 삼일 때 확률 다 구해서 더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요거 세 개 다 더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차피 확률 네 개밖에 없는데 합치면 일이니까 일에서 요거 아닌 거 빼버려도 되겠죠. 그럼 요거 세 개 합친 거 같을 테니까 그럼 아닌 거 빼죠 뭐. 일에서 팔분의 일을 빼시면 답은 팔분의 칠이다. 요게 답이겠네요.